여러분, 좋은 하루입니다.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꽃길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가수 고 이수미의 딸이 이찬원을 만나러 가고 어머니가 돌아가기 전에 쓴 편지를 이찬원에게 건넸다. 이수미는 왜 이찬원에게 편지를 썼을까? 이찬원은 편지를 품에 껴안고 눈물을 펑펑 쏟았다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여고 시절을 부른 가수 고 이수미를 별세했다. 가수 고 이수미가 돌아가신 후 그의 장녀 배정아가 가수 이찬원을 찾아가 어머니가 돌아가기 전에 쓴 편지를 이찬원에게 건넸다. 이수미는 이찬원이 존경하는 가수로 알려져 있다. 이수미가 병원에서 폐암 투병을 하고 있을 때 이찬원은 그녀를 자주 방문하러 왔다. 이수미의 딸은 어머니가 이찬원을 무척 사랑하고 이찬원을 가족처럼 생각한다고 말했다. 가수 고 이수미는 항상 이찬원이 노래 경력에서 더 성공하고 한국 음악을 세계에 알릴 수 있기를 희망한다. 세상을 떠나기 전 그는 이찬원에게 하고 싶은 말을 모두 편지에 적어 딸에게 이찬원에게 전해달라고 부탁했다. 그녀는 이찬원이 그녀의 끝나지 않은 노래 꿈을 이루는데 계속해주기를 원한다. 이수미의 딸 말을 듣고 편지를 읽은 후 이찬원은 눈물을 펑펑 쏟았다. 그는 가수 고 이수미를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미스터 트롯 콘서트가 취소됐다. 삼 일 쇼플레이는 먼저 지난해부터 오랜 시간 동안 계속되는 공연의 연기 및 취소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내일은 미스터 트롯 티오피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 공연을 기다려주신 많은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라며 칠월 십육일금부터 칠월 십팔일까지 팔월 육일금으로 팔월 팔일까지 크스포 돔에서 진행 예정이었던 내일은 미스터 트롯 티오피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은 오랫동안 공연을 기다려주신 관객분들을 위하여 공연장 및 출연진, 스태프 등과 협의해 당초 구월 십칠일금부터 구월 십구일까지, 구월 이십사일금부터 구월 이십육일로 일정을 변경하여 진행하고자 하였으나 코로나십구 확산세에 따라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가 계속해서 사 단계로 유지되고 있어 재오픈을 공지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라고 전했다. 이어 또한 금일 중대본의 발표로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가 시월 삼일까지 추가 연장됨에 따라 내일은 미스터 트롯 티오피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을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다는 판단하에 최종적으로 취소하게 되었습니다라며 이에 투어의 마지막이었던 대구 및 서울 공연까지 취소됨에 따라 내일은 미스터 트롯 티오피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는 여기서 아쉬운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라고 전했다.
또한 일 년 육 개월이 넘는 기간 동안 내일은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를 기다려주신 많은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멤버들을 비롯한 모든 출연진, 스태프분들과 관계자분들 그리고 한마음으로 티오피식스를 열렬히 응원해주신 팬분들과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루빨리 관객들과 콘서트를 즐길 수 있는 날을 희망하며 앞으로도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멤버들 모두에게 계속해서 많은 사랑과 관심을 가져주시고 다방면에서 활동을 펼칠 멤버들에게 아낌없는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라고 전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그동안 내일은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라며 내일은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전국 투어 콘서트 서울 공연에 기존 예매된 티켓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일금부터 순차적으로 취소되며 취소 수수료 포함 백 퍼센트 전액 환불될 예정입니다. 예매자 여러분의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라고 전했다. 한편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중대본은 삼 일 수도권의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를 오는 시월 삼일까지 추가 연장한다고 밝혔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